안녕하세요. 반창고TV 진꾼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최초의 고전 초합금 콤바트라 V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콤바트라 V의 원년 버전, 즉 고전 버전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박스가 굉장히 독특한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사실 콤바트라 V는 예전에 포피라는 곳에서 발매를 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판으로 다시 재발매를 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사실 프로포션이 굉장히 구수한 걸 알 수가 있어요. 요즘에 나온 제품들보다는 얼굴도 많이 크고 다리도 가늘고 프로포션이 다소 어색한 건 사실이지만 사실 이런 고전 제품들은 이런 고전 제품들만의 매력이 충분히 있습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은 이 한자로 싸울 투자라고 써있는데요. 사실 combine battler, 그러니까 battler가 combine, 이제 결집한다는 그런 느낌의 어떤 단어인데 이 배틀, 즉 싸운 투자를 이런 식으로 한자로 멋있게 쓴 게 상당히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컴 battler를 이제 콤바트라라고 해서 보다 일본어 발음에 가까운 듯한 이런 식으로 표현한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 정면에 보시면 로봇이 된 콤바트라의 모습과 다섯 개로 분리된 메카의 모습들, 그리고 그란데셔의 모습을 연상시키는 이렇게 합체 모습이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그냥 컴바트라 이렇게 써있고요. 뭐 이쪽에도 그냥 컴바트라 이렇게 써있습니다. 반다이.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박스 뒷면을 보시면요, 이 분리된 이 다섯 개의 메카들이 그냥 이런 식으로 다리가 됩니다, 뭐 이, 이 부분이 됩니다, 허리가 됩니다, 얼굴이 됩니다라고 특별한 설명서가 있긴 하지만 이 사진만 보더라도 충분히 어떤 완구를 갖고 노음에 있어서 무리가 없게끔 이렇게 잘 표현을 해놨습니다. 자, 그럼 한번 제품을 보여드릴게요. 콤바트라 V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다섯 개의 메카로 분리가 되잖아요. 일 호기인 배틀제트입니다. 일 호기인 배틀제트고요. 자, 이 호기 배틀 크래셔, 그리고 삼 호기인 배틀 탱크, 자, 사 호기인 배틀 마린, 자, 오 호기인 이 배틀 크래프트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피사 발매했을 당시 포피니카 버전이라고 해서 이 포피니카 버전 같은 경우에는 비행기나 뭐 장갑차, 탱크 같이 이런 로봇 형태가 아닌 비행기나 어떤 지상에 탈 것 같은 스타일들을 포피니카 시리즈라고 많이 발매를 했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도 이렇게 포피니카의 라인을 따라서 이 다섯 개의 탈 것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하지만 변신시키면 굉장히 강력한 콤바트라로 변신하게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일 호기인 배틀제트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변신을 할 때는 이렇게 뒤로 이렇게 빠지게 되는 모습이고, 사실 우리에게 익숙한 모습은 지금 이 모습인데요. 이런 식으로 특이하게 뒤에다가 무언가를 달아가지고 좀 더 이렇게 디테일을 강화시킨 듯한 모습이 되게 재밌습니다. 이렇게 얼굴을 보시면요. 뒤에 보시면 이렇게 콤바트라 얼굴이 잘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딱 포피라고 해가지고 배틀제트, 콤바트라 V, 초전자 로보 이렇게 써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뒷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본 원판 그대로 쓰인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어떤 수출판이나 국내판 이런 거 구분 없이 박스만, 박스만 수출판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마 이것도 그 중에 일환인 것 같습니다. 앞에 보시면 V자 굉장히 멋있고요. 처음에 등장했을 때 배틀제트 같은 경우에는 슉 날아가지고 이렇게 슉 날아가게 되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 게 굉장히 터프하고 강력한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그 뒤에 보면 되게 어색한데 이렇게 위에서 보면 굉장히 멋있습니다. 어떤 배틀제트 뒤에 이렇게 다는 장치가 되게 이쁜 것 같고, 옆에 보시면 이렇게 일 호기를 상징하는 일자가 멋있는 것 같아요. 윗면, 옆면, 그다음에 뒷면, 어, 노즐 같은 부분도 되게 멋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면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뒷부분 말고 이 앞부분, 머리 부분하고 이 부분이 전부 통짜 합금으로 쓰여가지고 상당히 묵직하고 좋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양옆에 있는 날개 옆에 있는 미사일은 누르면은 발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발사를 하는데, 이제 미사일을 이제 분실할까봐 <laughs> 그냥 이런 식으로 제가 한번 쏴봤습니다. 일 호기 배틀제트였습니다. 자, 이 호기인 배틀 크래셔입니다. 이 배틀 크래셔 같은 경우에는 사실 원작에서는 이런 식으로 팔이 이런 식으로 달려있어요. 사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앞쪽으로 팔을 딱 빼면은 약간 볼테스 느낌도 나면서 상당히 멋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뒤에 이런 꽁무니에다가 무언가를 달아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배틀 크래셔 이 호기를 이렇게 생각한 게 이쁘고요. 이 앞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속이 돼 있는 각종 무기들을 이렇게 껴가지고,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껴가지고 배틀 크래셔를 좀 더 강력해 보이게 하는 이런 식으로 주먹을 낄 수가 있습니다. 사실 주먹보다는 이런 드릴이나 이런 클로우, 집게 같은 모습이 더 멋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뭐랄까 좀 날개만 없다 뿐이지 굉장히 배틀 크래셔를 잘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앞부분 유리 부분 이렇게 클리어 표현으로 한 것도 좋고요. 자, 옆면, 윗면, 배면, 어, 이 부분에도 이렇게 캐노피 같은 게 있네요. 그 다음에 뒷면 역시 멋있게 이렇게 노즐 부분을 표현을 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팔 부분하고 이 가슴 부분이 전부 통짜금이라서 상당히 묵직합니다. 이거는 지금 들어보지 않으면 모르실 정도로 거의 쇳덩이에 가까운 정도로 아주 상당히 묵직하고 좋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배틀 크래셔였고요. 자, 삼 호기 배틀 탱크입니다.
초, 요즘 나오는 배틀탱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제품들이 없어요. 이렇게 달려있는 뭐 안테나라든지 이런 게 없는데, 이 과거에 배틀탱크만 하더라도 이런 안테나 같은 게 있어가지고 좀 더 이렇게 조금 옛날 느낌, 향수적인 <laughs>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앞에 이렇게 집게도 이렇게 잘 표현을 했고요. 숫자 삼도 이렇게 멋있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양옆으로 돼 있는 이 캐터필러를 내려놓는 부분에 배틀탱크라고 잘 써있고요. 이렇게 옆면 보시면은 배틀탱크 같은 경우에는 생김새 특성상 고전이나 요즘 거나 그렇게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옆모습, 윗모습, 그 다음에 정면이 되겠습니다. 이 제품 역시 가운데 이 쇳덩이가 통짜로 써, 딱 쓰여서 상당히 묵직하고요. 여기 보시면 배면에 초전자 콤바트라 V라고 써있는 게 인상적입니다. 사실 과거에 어떤 고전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름이 이런 식으로 배나 밑에 허리 윗부분 정도에 이렇게 이름을 써있었던 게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런 부분도 되게 많고요. 이런 게 있으면은 상당히 옛날 거의 느낌이 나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배틀 탱크였고요. 자, 사호기 배틀 마린입니다. 이렇게 앞에 보시면은 배틀 마린이라고 이렇게 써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날개가 이 부분이 좀 없다 뿐이지 거의 배틀 마린을 잘 표현을 했는데요. 이 뒤에 있는 이 배틀 마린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이 이제 새로 조형된 게 이렇게 있는데 이 뒤에 스크류 같은 게 이렇게 달려있고요. 전체적으로 무장의 느낌이 정말 잠수함 같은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틀 마린이라고 써있는 이름만큼이나 굉장히 잠수함 느낌 굉장히 강하고요. 미사일은 이렇게 네 개가 발사합니다. 어, 굉장히 아 미사일이 위에는 발사가 안 되는데 옆에는 발사가 되거든요. 이 미사일이 발사 안 된 모습이 더 이쁘네요. 지금 보시면은요, 이것도 역시 이 다리 부분이 전부 통짜 합금으로 쓰여가지고 상당히 묵직하고요. 지금 이 고전 콤바트라 같은 경우에는 각 제품마다 합금량이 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들을 나중에 꼈을 때 이 무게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합체가 벌어지는 현상이 되게 많았다고 합니다. 근데 그 정도로 그때 당시엔 이 각 일, 이, 삼, 사, 오 호기를 다 분리돼서 갖고 노는 아이들이 많아서 그런지 합금량을 아주 그냥 무식하게 <laughs> 넣어가지고 어, 그런 부분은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묵직한 느낌이 손맛도 좋은 것 같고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윗면, 옆면, 아랫면이 되겠습니다. 자, 배틀크래프트 오 호기. 지금 이 제품 보이시나요? 이 부분 같은 경우 이렇게 움직이고요. 여기 이, 이 부분 이렇게 이 부분이 이렇게 움직이고 위에 이 하얀 버튼 누르면 이렇게 발사를 합니다. 근데 아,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거의 발사 기능은 그냥 죽은 상태로고요. 위에 보시면은 뭔가 독특한 느낌의 이렇게 오자라고 써있는 게 이렇게 있고요. 이게 뒤에 보시면은 에너지 호스 같은 게 이렇게 잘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열-, 열렸다 닫혔다 하기 때문에 이렇게 무기를 꺼냈다 뺐다 할 수 있고, 전체적으로 앞에 이 캐노피 부분이 이렇게 부분적으로 들어있어서 상당히 고급지고 멋진 것 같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분리를 해주시면요, 특이하게도 어떤 조인트에 의한 결합 방식이 아니라 자석, 초전자라 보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자석을 써가지고 합체를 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옆에 보시면은 배틀 쿠레프트라고 해서 컴 배틀러, 그 다음에 배틀 쿠레프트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원래 크래프트 같은 경우에는 씨알에이에프티인데 이건 발음대로 이렇게 쓴 것 같아요. 이건 조금 이걸 했던 분들이 영어를 잘 몰라서 이렇게 쓰지 않았나 싶고요. 이런 식으로 자석으로 딱 껴가지고 합체를 했을 때 그때 아주 손맛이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 고전, 고전 콤바트라의 어떤 이 각 머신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요즘에는 잘 쓰이지 않는 부품들이 하나씩 달려 있어가지고 이 제품을 만약에 낱개로 구입을 했을 때 이 발바닥이나 이런 것만 있으면 굉장히 썰렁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궁예지책으로 이러한 부품들을 추가로 이렇게 넣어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상당히 멋있고요. 지금 이런 다섯 개의 분리된 메카들이 저는 묵직해서 좋은데 얘네들이 이제 합체가 됐을 때 얼마나 쇠망치가 될지 저는 진짜 굉장히 궁금합니다. 자, 이 제품들을 전부 다 합체를 하잖아요. 합체를 하게 되면 짜잔, 그냥 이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일일이 끼우지 않았는데 사실 끼우는 것 같은 경우에는 하나, 둘, 셋, 넷 그냥 끼우면 됩니다. 콤바트라는 고전이나 요즘에 나오는 리파인된 제품들이나 굉장히 변신 같은 건 되게 쉬워요. 그냥 이런 식으로 끼우면 됩니다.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끼우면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변신 모습은 제가 안 보여드렸고요. 굳이 그거는 <laughs> 안 봐도 될 정도로 되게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면요, 얼굴이 이렇게 아주 멋있어요. 이게 그 만화를 보면요, 콤바트라 얼굴 이런 식으로 잘 표현이 되어 있거든요. 이 마스크 같은 모습, 이런 부분도 되게 좋고, 전체적으로 빨강, 파랑에 포인트로 클리어 제품들이 보여가지고 상당히 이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화려한 어떤 로봇의 뒤태를 볼 수가 있고요. 굉장히 화려하죠? 막 숫자도 보이고 영어도 보이고 굉장히 화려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정면 보시면요, 이렇게 이 주먹 같은 경우에 이제 로켓 발사 기능이 있는데, 이 주먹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클로나 드릴 같은 걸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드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초전자 소용돌이 해가지고 그 소용돌이 후에 마지막 필살기인 초전자 스핀을 이렇게 표현한 게 아닌가 싶어요. 고전 제품이지만 요요를 표현하진 않았습니다. 요요는 표현되지 않았지만 이런 식으로 요요 비슷한 제품들이 이렇게 그냥 팔 다리에 달려있는 상태를 알 수가 있어요. 저는 이게 지금 제가 저울이 있다면 한번 재보고 싶은데 얼핏 들었을 때 무게는, 무게 정도는 한 이 킬로그램 정도가 되지 않나 싶을 정도입니다. 아, 상당히 묵직합니다. 아, 좋습니다. 자, 먼저 옆면, 그 다음에 정면, 자, 그 다음에 옆면, 뒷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 같은 부분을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뺄 수가 있어요. 팔이 이렇게 움직이는 부분하고 이렇게 관절이 움직이는데 팔을 이렇게 뽑아가지고 자, 이렇게 만세를 부르신 다음에 허리에 있는 이 캐터필러를 밑으로 이렇게 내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다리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시면은 필살기 그란데시아의 이 표현도 가능합니다. 보이시나요? 그랜데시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중에 초전자 스핀이 통하지 않는 상태한테 이제 몸통 박치기를 하는 그런 어떤 전함형 돌격기가 되겠는데요. 이런 식으로 그랜데시아를 표현을 잘 해 주었습니다. 이 포피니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런 제품이 사실 있는지는 몰랐고, 옛날에는 이제 볼테스 파이브라고 해서 이거 비슷하게 생긴 제품을 제가 알고 있었어요. 가지고도 있었고. 근데 나중에 이런 존재가 있다는 걸 알게 돼가지고 이걸 구했을 때 어, 상당히 기쁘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사실 콤바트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옛날에 주산학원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주판을 튕기는 주산학원에서 이걸 처음 봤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제가 국민학교 시절인데 주산학원에서 아이들을 끌어모으려고 주말마다 이런 콤바트라나 철인 이십팔 호, 그다음에 울트라맨 같은 걸 보여줬었어요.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이런 콤바트라를 주산학원에서 처음 봐가지고 그때 저의 혼과 정신을 홀딱 빼앗겼었던 그런 <laughs> 기억이 지금도 아주 생생합니다. 이거 딱 봤을 때 그때 당시만 해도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만화 같은 게 되게 좀 별로였거든요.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이시나요? 지금 봐도 콤바트라 굉장히 멋있어요. 근데 이거를 초등학교 꼬맹이가 이걸 봐가지고 거기서 홀딱 마음을 뺏기지 않을 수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멋있었어요. 이거 끝나고 나서 철인 이십팔 호 보여주고 울트라맨을 보여줬었는데, 제가 그때 아마 그 주산학원에 가지 않았으면 이런 수집가 <laughs> 장난감을 모으는 사람이 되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때 봤었던 이 인상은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어쨌든 이 콤바트라를 처음 만난 건 주산학원이었다는 걸 아주 잘 기억을 하고요.
이 콤바트라의 컨셉을 살려서 나중에 이제 최근에 나온 디럭스 초합금혼 콤바트라도 이런 이 고전, 이 고전이 있었기에 이렇게 발달이 돼가지고 어떤 아주 멋있는 콤바트들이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지금까지 원년도 클래식 오리지널 콤바트라 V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